간혹 인격신과 비인격신의 차이를 논하곤 한다. 이치에 맞는 듯 보이나 이는 서양인의 눈엔 태양이 노랗게 보이고 동양인의 눈엔 태양이 빨갛게 보인다는 어처구니 없는 말과 비슷한데 그것이 그렇게 명백하게 차이나게 보일 리가 없지 않은가. 기후나 지정학적 위치의 문제가 간섭하더라도 이는 그럴 리가 없다. 이차적 문화적 코드로 재표현된 출력 상태가 다를 뿐이다. 아빠를 파파라 부르는 차이이다. 이에 원초적인 다른 의미가 있을 리 없다. 엄마가 마마인 것이 무슨 문제란 말인가? 아이가 엄마를 느끼는 사랑의 감정엔 무슨 이념의 차이가 있을까? 그러니 우리가 그것을 달리 표현하는 것은 그 강렬한 태양의 빛을 온전히 똑바로 보기 어렵기 때문이다. 하물며 신을 인지하고 각성하는 일임에야 그 순간을 종종 깨달음의 현실로 느끼는 순간들이 있다. 이를 놓치지 않고 경험으로 만나는 이들이 있지만 이것은 신의 전체도 아니고 인간의 사고로 기술할 수 없는 차원이 분명하리라. 그러니 서구의 인격신의 문화적 차원을 향해 비인격적 신의 경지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감히 문화적 정신적 우월성을 가진다면 결국 우리는 우물에 비친 하늘을 보고 울고 있는 개구리일 뿐이다. 이는 명백한 오만이고 오류일 뿐이다.